안녕하세요. 김무성입니다. 여러분 그거 궁금하지 않으세요? 영어로 말할 때는 어떤 상황에서는 존칭어를 써야 되는 상황도 있는데 어떻게 하면 존칭어가 될 수 있을까? 이거 궁금하지 않으세요? 제가 그걸 오늘 알려드릴게요. 영어권에서도 존칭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는 영어가 무조건 반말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려운 사람들한테 예를 들어서 뭐 미국에서도 대통령한테 이야기할 때는 존칭어를 씁니다. 예, 존칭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존칭어 만드는 방법이 정말 쉽습니다. 자, 지금 보여드릴게요. 자, 따라해보세요, 여러분. Please, please 해보세요, 여러분. Please, please. 이 please라는 단어를 많은 사람들이 제발 이렇게 간청하는 걸로 이해하고 있는데요. 물론 그런 표현도 있어요. 이거 해주세요, 제발, please. 그런 표현도 있지만 여러분, 이 표현이 존칭어를 만들어주는 비법입니다. 모든 문장 뒤에 please를 붙여주면 여기다 말을 하고 그 다음에 please를 붙여주면 존칭어로 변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I want a hamburger. 나는 햄버거를 원합니다. 그렇죠? 그렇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I want a hamburger. 그럼 나는 햄버거를 원해. 그런데 I want a hamburger, please. 이러면 나는 햄버거를 원합니다. 이렇게 존칭어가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대방한테 존칭어를 쓰고 싶다면 여러분이 말한 문장 뒤에 please를 써주면 됩니다. 그리고 부탁할 때는 특히 please를 써주면 아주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Can you open the door? 문 좀 열어줄래요? 근데 만약에 Can you open the door, please? 이러면은 문 좀 열어주실래요? 되게 존칭어로 의미가 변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때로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한테 Can you open the door? 문 좀 열어줄래? 하면은 옆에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말할 때가 있어요. Say please, then I will. 이건 무슨 말이냐면 please자를 붙여. 그럼 내가 열어줄게. 무슨 말이냐? 정중하게 얘기해. 존칭어 써. 이런 표현이, 이런 의미예요. 상당히 많이 저는 그런 경험을 저도 한번 겪어봤습니다. 그러면 그냥 please. 그러면 오케이. 그리고 열어줘요. 알겠죠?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해서 정리하자면 여러분들이 존칭어를 쓰고 싶다. 부탁을 하거나 아니면은 말을 할 때 끝에다가 please자만 붙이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은 되게 중요한 걸 배울 거예요. 살까지 붙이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렇죠? 이제는 장소를 넣는 법을 배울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나는 밥을 먹어요. 나는 점심을 먹어요. 뭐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점심을 어디에서 먹냐는 거예요. 그렇죠? 오늘은 장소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장소는 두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1탄 장소를 배우도록 할 겁니다. 위치에 대한 걸 배울 거고 다음에는 방향에 대한, 위치의 방향에 대한 것을 배울 겁니다. 아, 위치의 방향이 아니라 장소의 방향. 예를 들어서 내가 간다 아니면 어디서 왔다. 이건 방향이죠. 근데 오늘 배우는 거는 위치예요. 난 어디에 있다. 이렇게 알겠죠? 위치. 자, 간단합니다, 여러분. 틀은 그대로 비슷합니다. 주인공, 행동, 살, 장소. 이 순서입니다. 이 순서. 변하지 않습니다. 여기까지는 여러분 익숙하죠? 장소가 하나 추가됐습니다. 언제 나오냐? 장소는 살 다음에 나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장소는 어디에 나온다고요? 여러분 얘기해 보세요. 장소는 살 다음에 나온다. 그러면 영어로 하면 I speak English in class. I speak English in class. I 주인공, speak 행동, English 살, class 장소죠. 근데 이게 붙었어요. In, 그렇죠? 이것에 대해서 오늘 배우도록 할 겁니다. 언제 in을 사용하고 언제 at을 사용하는지 위치에 대해서 이 장소 사용법을 지금부터 배울 겁니다. 그게 오늘 강의의 핵심입니다. 아시겠죠? <clears throat> 자, 그럼 넘어갑니다. 자, 언제 in을 사용하느냐? 장소에 언제 in을 사용하느냐? 간단해서 간단하게 도시나 국가와 같이 비교적 뭐라고요? 넓은 장소를 이야기할 때는 in을 사용합니다. 이게 첫 번째고요. 한 가지가 더 있어요. 방금 클래스라 그랬잖아요. 클래스. 클래스에도 in을 붙였어요. 클래스는 근데 비교적 도시나 국가와 같이 넓은 장소가 아닌데 왜 in을 썼느냐? 자, in을 쓰는 또 다른 상황은 어디 안에 들어갔을 때 그때도 in을 사용합니다. 알겠죠? 아까는 I don't speak English in class. 그러니까 반에서 나는 영어로 말하지 않습니다. 이 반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죠? 들어가 있는 느낌을 얘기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럴 때도 in을 사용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스페인에서 스페인 하면 그냥 스페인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스페인에서 그러면은 in Spain 이렇게 됩니다. In Spain. 장소 앞에다가 in만 붙여주면 돼요. 언제 in을 붙인다? 장소 앞에 도시나 국가와 같이 비교적 넓은 장소. 알겠죠? 자, 그 다음은 부산에서. 그럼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그렇죠. 해보세요, 여러분. In Busan. In Busan. 부산이라고도 하고 푸산이라고도 하더라고요. P로 쓰는 경우도 있어요. 푸산. 네, 부산, 푸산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저는 부산에 삽니다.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살다가 뭐죠, 여러분? 살다는요. 따라해보세요. Live예요. Live.
Live, live. 교재 그대로 좀 가지 않아요. 교재. 왜냐하면 그럼 여러분들이 강의를 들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죠? 제가 교재 외 것도 많이 가르쳐 드릴 거예요. 그래야지 강의 듣는 그게 있죠. 명분이 서죠. 그렇죠? 자, 저는 부산에 삽니다. 그럼 살다 이게 뭡니까, 여러분? 행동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저는 부산에 삽니다. 그럼 주인공 뭐예요? I. 행동 뭐예요? Live. 장소 뭐예요? 부산. 그럼 I live in Busan. I live in Busan. 그렇죠? 여기서 여러분한테 한 가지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여기에 뭐가 없어요? 얘기해봐. 이게 뭐가 없어요? 주인공 있죠? 행동 있죠? 장소 있죠? 뭐가 없어요? 맞습니다. 살이 없어요. 그렇죠? 살이 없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요것만 알면 돼요. 우리가 주인공, 행동, 살, 장소를 배웠죠? 만약에 여러분이 영어로 이야기할 때 항상 살을 말합니까? 항상 장소를 말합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렇죠? 아, 김문석 선생님한테 이렇게 배웠으니까는 억지로라도 살을 껴가지고 말해야지, 이런 사람 없잖아요. 그렇죠? 간단하게 살을 말할 필요가 없으면 그 다음 순서로 넘어가면 돼요. 그냥 끝. 무슨 말인지 알겠죠? 주인공 행동 말했어요. 내가 영어로 말할 때 살이 필요 없네. 살 넘어가요. 장소 얘기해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또 있거든요. 나중에 배울 건데, 그러면 장소도 없고 그 다음에 나오는 걸 쓴다면 장소도 그냥 건너뛰고 그 다음 거를 말하면 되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지금 이 부분은 중요한 거기 때문에, 중요하면서 아주 간단한 거기 때문에 자, 여러 번 또 이야기할 겁니다. 자, 그럼 해보겠습니다. 저는 부산에 삽니다. 뭐죠? I live in Busan. I live in Busan. 그죠? 자, 그러면 하나만 더 하면 이제 끝이에요. 이 강의는. 방금 in에 대해서 배웠는데 그러면 at은 언제 쓰느냐? At을 언제 쓰느냐? 여러분, 지금 제가 이거 이야기하는 거는 그냥 참고만 하세요. 시험 볼 때는 틀립니다. 근데 말할 때는 문제가 안 돼요. 말할 때는 사실은 여러분, 장소 앞에 at을 사용하든 in을 사용하든 상대방이 알아듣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회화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여러분이 뭐 토익 시험을 본다 이럴 때는 틀렸다 할 수 있지만 영어로 말할 때 문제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거 at이야 in이야 정말 헷갈릴 때는 그냥 in으로 해버리세요. 혹은 at으로 해버리던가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제 강의를 듣고 있으니까 at과 in의 사용법은 정확하게 파악해야 됩니다. 오늘 정확하게 배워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이 영어로 말할 때 방금 제가 이 얘기를 한 이유는 여러분이 영어로 말할 때 헷갈릴 때가 오잖아요. 근데 그럴 때 말을 못하는 상황보다는 차라리 틀리더라도 at으로 말해버리란 말이에요. in으로 하든. 알겠죠? 자, 그러나 저한테 배우고 계시니까 정확하게 할 수 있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가르쳐 드린 겁니다. 자, 그럼 at은 언제 사용하느냐?
어느 한 지점으로 인식되는 비교적 뭐라고요? 좁은 장소예요. 좁은 장소. 이걸 뭐 어떤 장소를 이야기하는가? 예를 들면 우체국. 딱 콕 집어서 어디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좁은 장소이면서 우체국. 자, 그러면 우체국에서, 우체국이 영어로 뭐죠, 여러분? Post office죠. 그러면 우체국에서 그럼 뭐 어떻게 할까요? 얘기해 보세요. At a post office. At a post office. 우체국이 한 개니까 단수니까 a를 붙여주죠. At a post office. 근데 아까 국가에는 왜 a를 안 붙여줬을까요? 제가 전에 말씀드렸죠. 고유적인 거니까. 스페인이 두 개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국가가 두 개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국가나 고유적인 거는 a를 붙여주지 않는다라고 했죠. 자, at a post office. 그 다음 전철역에서, 전철역이 뭐죠, 여러분? Subway station이죠. Subway station. 자, 해보세요. 그럼 전철역에서 뭐라고 할까요? 전철역에서 at a subway station. At a subway station. 자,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 좀 재밌는 표현을 해볼게요. 저는 전철역에 삽니다. 저는 전철역에 삽니다. 물론 그래서는 안 되겠지만 저는 전철역에 삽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살이 없죠. 살이 없으면 그냥 행동 다음인 살이 없으니까 장소로 넘어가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죠? 해보세요, 여러분. 저는 전철역에 삽니다. I live at a subway station. I live at a subway station. I live at a subway station. 이게 자랑스럽게 얘기하면 안 되겠죠. 전철역에 사는데. I live at a subway station. 불쌍하게 I live at a subway station. Help me. 그렇죠? 도와달라는 거죠. 이해되셨죠? 다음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사를 읽어드릴게요. History, 역사입니다. History, history, novel, novel, 소설책입니다. Novel. 그 다음에 movie, movie, 영화죠. 그 다음에 class, 반, 학급, 반, class. Bookstore, 서점이죠. Bookstore. 그 다음에 theater, theater, 극장입니다. 단어가 좀 많아서 제가 조금 이제 화면에서 조금 이렇게 잘릴 수도 있어요. 알겠죠? 좀 이해해 주세요. 여러분 화면이 저를 보고 계신 게 아니니까, 저를 보러 오신 게 아니니까. 자, 그럼 여러분 준비되셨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나는 반에서 역사를 가르칩니다. 당신 뭐예요? 저는 반에서 역사를 가르쳐요. 뭐라 할까요, 여러분? 단어도 다 제공이 됐고 이것도 나왔어요. 그럼 여러분은 3초 안에 얘기 못할 이유가 없어요. 해보세요. I teach history in class. In이라 그랬죠? 반에서니까. 안에서, 반 안에서니까. I teach history in class. 당신은 반에서 역사를 가르칩니다. 어떻게 할까요? You teach history in class. 그렇죠? 자, 그럼 나는 자, 조금 어려운 거 한번 해볼게요. 나는 서점에서 소설책을 삽니다. 어떻게 할까요? 나는 서점에서 소설책을 삽니다. 힌트 하나 줄게요. 요거 잘 활용하세요. 이거 잘 활용하세요. 이거 정확하게 말하시는 분들은 1강부터 지금까지 정확하게 이해하신 겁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10분 중에서 한 50%는 틀리실 것 같아요. 자, 나는 서점에서 소설책을 삽니다. 어떡하죠? I buy a novel. A novel예요. 여기가 아마 틀릴 수도 있었을 거예요. A novel. 소설책이 셀 수 있으니까 하나, 둘, 셋 셀 수 있으니까 단수인 A를 붙여주죠. I buy a novel at a bookstore이 되겠죠. 서점도 셀 수 있으니까. 알겠죠? 정확하게 하신 분은 진짜 자기 자신한테 이렇게 어깨를 두들겨 주세요. 수고했다고, 잘했다고. 정말 잘하신 겁니다. 틀려도 괜찮습니다. 뭐냐? 이거는 좀 난이도가 높았던 거예요. 알겠죠? 자, 또 하겠습니다. 그녀는 서점에서 소설책을 삽니다. 어떻게 하죠? 어떻게 하죠, 여러분? She buys a novel at a bookstore. 그는 서점에서 소설책을 삽니다. 해보세요, 여러분. 그는 he 삽니다. Buys a novel at a bookstore. 잘하셨습니다. 몇 개만 더 해볼게요. 나는 극장에서 영화를 봅니다. 어떡하죠? 나는 극장에서 영화를 봅니다. I watch a movie. A movie죠. 영화도 셀 수가 있어요. 영화 몇 편 봤니? 이렇게 셀 수 있죠. I watch a movie at a theater. At a theater. 자, 그 다음에 여기에 하나만 제가 추가해 볼게요. America. 뭐죠, 여러분? 미국이죠? 미국이죠. 그럼 내가 하나 추가해서 여러분들한테 즉석에서 한번 물어볼게요. 나는 미국에서 역사를 가르칩니다. 어떻게 할까요? 해보세요. I teach history in America. In이죠. 국가니까 in. 그쵸? 자, 하나 더 해볼게요. 그녀는 미국에서 역사를 가르칩니다. 어떻게 하죠? She 해보세요. Teaches history in America. 자, 이해되셨죠? 잘하셨습니다. 아주 잘하셨습니다. 자, 이 정도 여러분이 말할 수 있다면 정말 정말 훌륭한 겁니다. 알겠죠? 자, 이제 질문하는 법을 배우겠습니다. 똑같습니다, 여러분. 이거 바뀌지 않아요.
자, do나 does, 그쵸? 주인공, 행동, 살, 장소. 장소가 추가됐을 뿐입니다. 전처럼 살이 추가됐듯이 방법은 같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does는 3인칭 단수 여전합니다. 자, 그는 영어로 말하나요? 어떡하죠? 그는 영어로 말하나요? 바로 그냥 나오세요. 3인칭입니다. Does he 뭐죠? Speak English. Does he speak English? 그쵸? 그러면 그는 미국에서 영어로 말하나요? 자, 난이도가 올라왔습니다. 장소가 추가됐습니다. 근데 미국입니다. 국가입니다. 넓은 장소입니다. 뭐라 그랬죠, 여러분? in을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한번 얘기해 보세요. 그는 미국에서 영어로 말하나요? 해보세요. Does he speak? 뭐죠? English. 그 다음에 in America? Does he speak English in America? Does he speak English in America? 자, 아시겠죠? 자, 이해되셨죠, 여러분? 그럼 실전에 들어가겠습니다. 단어 똑같습니다. 자, 단어 똑같습니다. 제가 좀 잘립니다, 이제. 저 신경 쓰지 마세요. 제 목소리는 잘리지 않으니까. 자, 갑니다. 당신은 미국에서 역사를 가르치나요? 당신은 뭐죠? 당신은 3인칭 단수가 아니죠. Do. 당신은 주인공 you 가르치나요? Teach. 역사를 history 그리고 미국에서 장소를 in America. 끝이에요, 여러분. Do you teach history in America? 추가할게요. Do you teach history in America? Do you teach history in America? 자, 당신은 극장에서 영화를 보나요? Theater 기억나죠? 당신은 극장에서 영화를 보나 해보세요, 여러분. Do you watch a movie at a theater? Do you watch a movie at a theater? 그럼 이럴 수 있죠. No, I don't. I watch it at home. 아니요, 전 집에서 봐요. 이럴 수 있어요. 그렇죠? 자, 그녀는 서점에서 소설책을 사나요? 그죠? 그녀는 서점에서 소설책을 사나요? 해보세요, 여러분. 자, 조금씩 어려워지죠? 근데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처음이니까 어려운 거예요. 그건 정상입니다. 정상을 비정상처럼 여러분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안 되는 게 정상입니다. 자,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해보는 것, 시도하는 것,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그녀는 서점에서 소설책을 사나요? Does she buy a novel at a bookstore? 이해되셨죠? Does she buy a novel at a bookstore? 그는 서점에서 소설책을 사나요? 어떡하죠?
Does he buy a novel at a bookstore? 그렇죠? 그는 극장에서 영화를 보나요? 어떡하죠? Does he watch a movie? 어디요? At a theater? 자, 하나만 더 해볼게요. 아, 그녀는 아까 한 것 같은데 한 번 더 해볼게요. 그녀는 미국에서 역사를 가르치나요? 어떡하죠? 그녀는 Does she teach history in America? 여러분, 지금 이 문장은요. 지금 여러분들이 이 정도 수준의 문장을 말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 정말 대단한 거예요. 이 정도 말할 수 있다는 것은 여러분 초보 수준을 이미 넘어선 거예요. 지금 5개인가 여러분 듣고 나서 벌써 이 정도 말할 수 있다면 여러분 초보 수준에서 이미 탈출한 겁니다. 그러니까 요것을 여러분들이 잘 익히시고 이제 더 구체적으로 말하는 방법을 계속 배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잘하고 계십니다. 좀 더 힘냅시다. 자, 수고하셨습니다.